구십사 페이지 필수 이십 번 보겠습니다. 두 원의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공통현이라면 두 원이 이렇게 했을 때, 자, 만나는 두 점을 이은 직선. 자, 요 만나는 두 점을 이은 직선의 요 길이를 우리는 뭐라 한다? 공통현이라고 한다 이거지. 알겠어? 두 점 사이 거리를, 두 점을 공통현의 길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이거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한 중심에서 반지름 그리고 직선 방식을 구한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고 우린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 이거야. 자, 그럼 두 점 중에 아무거나 하나 영 콤마 영 이걸로 할게요. 영 콤마 영. 자, 그리고 반지름이 얼마? 이지, 그지? 자, 직선의 방식을 구할 거야. 그래서 둘이 둘이 빼버리자. 알겠죠? 자, 빼면은 어떻게 돼? x제곱, x제곱, y제곱, y제곱 없어지고, 자, 그 다음 남는 건 사 엑스 더하기 사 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자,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은 영 하고 영 콤마 영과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야. 자, 일 더하기 일 루트 분의 음, 일, 절대값 일이죠, 그지? 자, 그래서 얼마? 이분의 루트 이. 자, 요게 지금 뭐다? 요 길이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 피타고라스를 이용하면 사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루트를 씌우면 얼마가 되죠? 이분의 칠. 루트 이분의 칠. 자, 뭐야? 음, 이분의 루트 십사가 되겠다. 자, 그러면 요거는 딱 이 등분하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해서 얼마? 루트 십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확인 체크 이백이십일 번 보겠습니다. 두 원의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그림을 그려보면, 자, 원이 두 개를 만났을 때 만나는 요 직선. 자, 요 직선의 길이를 구하라 이거야. 요 선분의 길이. 자, 그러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음, 중심을 하나 찾아야겠지, 그지? 자, 중심을 어떤 걸로 찾을까? 이걸로 찾을까? 자, 이걸로 찾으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일. 제곱하니까 사, 제곱 마이너스 일. 그래서 얼마? 사. 자, 그럼 요 중심이 좌표가, 중심 좌표가 일 콤마 이가 되고, 자, 그 다음 반지름 길이가 얼마가 되죠? 이가 되겠지. 자, 직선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자, 어떻게 하겠어? 직선의 방식을 찾아야 돼. 둘이 빼면 되겠죠. 그지? 빼면, 음, x제곱, x제곱, y제곱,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서 육 엑스, 그러면 사 엑스. 자, 그리고 마이너스 사 와이, 일 빼기 오 마이너스 사는 영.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영. 자, 이렇게 음, 식이 나옵니다. 자, 직선의 방식 나왔죠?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일 콤마 이랑 거리를 구하게 되면 일 더하기 일 루트 분의 절대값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어떻게 돼? 루트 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피타고라스 쓸게요. 사 빼기 이 얼마? 루트 이가 되겠지. 자, 그래서 곱하기 이를 해서 얼마가 되겠어? 이 루트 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백이십이 번. 음, 두 원의 공통현의 길이가 이다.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자, 이거는 저 위에다 풀어볼게요. 자, 좀 크게 그릴게. 자, 공통현의 길이 얘가 이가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중심, 반지름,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자, 여기 길이가 이가 됐다 했으니까 얘가 일이 되겠지. 절반. 맞죠? 자, 그럼 둘 중에 아무거나 얘로 할게요. 반지름이 루트 오야. 영 콤마 영. 자, 그럼 이제 둘이 빼주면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겠지. 자, 둘이 뺍니다. x제곱, y제곱, y제곱 길이 빼고, 음, 마이너스 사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와이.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는 영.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랑 누구랑 영 콤마 영이랑 거리를 구해줘야겠지. 자, 거리 구하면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루트 분의, 자, 영, 영 넣고 절대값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 자, 이렇게 됩니다. 얘가 얼마가 돼야겠어? 오 빼기 일, 이가 돼야겠지. 이가 돼야 되는 거야. 자, 얘는 오니까 절대값 a 플러스 오는 십. 자, 그럼 a는 얼마가 될 수 있어? 오 또는 a는 마이너스 십오. 자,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양수 a 값이라 했으니까 음수인 얘는 제외하고 오가 될 수 있겠죠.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 거야. 그림을 꼭 그려보고 문제를 풀어야겠다. 알겠죠? 그림을 꼭 그리는 연습 꼭 필요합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